새해 새롭게 시 박완신. 달력이 바뀌었다고 새해인가, 새날을 맞이했다고 새날인가, 새 세상 만났다고 새 세상인가. 때묻은 더러운 옷 벗어 던지고 어제의 나를 땅에 묻어버리자. 새해 새날 새롭게 다시 태어나자. 내일부터 새롭게로 미루지 말고 차차 새롭게 점진의 탈도 벗자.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의 옷 입자. 보라, 새 것이 되었도다. 진리 깊이 새겨 지난날 나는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자. 새해 새 생명 새 소망 새 기쁨 누리자. 새 창조의 변화로 빛의 향기 짙게 뿌리자. 여러분, 오늘 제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새해를 맞아 여러분 가정에 새 소망, 새 기쁨, 새 행복이 넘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